이천오십 년 지투 국가로 지목된 대한민국, 인류 역사의 중심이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. 중국의 만리장성, 이집트의 피라미드, 사우디 메카, 로마의 바티칸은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온 상징적 랜드마크입니다. 이곳을 찾는 이는 한 해의 평균 천만 명 이상이 됨으로써 국가의 한 경제적 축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전 세계에 개신교 정신을 담는 역사적 공간은 없었습니다. 천주교 바티칸은 한 해에 칠백만 명, 이슬람교 메카는 한 해에 천육백만 명. 그렇다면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신도를 보유하고 있는 개신교는 수많은 교단과 수많은 교섭단체, 그리고 선교단체 등 여러 단체들이 모여 세미나 및 집회를 연다면 그 어떤 종교보다 더 많은 인구가 몰리게 될 것입니다. 세계 기독청이 지어짐으로써 불러오게 될 나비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국가적으로는 지엔피 오만 불을 쉽게 능가할 수 있습니다. 종교의 중심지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수가 많아지는 만큼 그간 멈췄던 대한민국의 성장의 시계를 다시 돌리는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. 둘째, 월드컵, 올림픽을 영구히 유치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일어납니다. 사우디의 메카, 로마의 바티칸이 아직도 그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까닭은 종교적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신도수를 가지고 있으면서 구심점이 없었던 개신교회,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기만 한다면 그로 인해 유입되는 관광객 수는 사우디, 로마를 능가할 것이 자명합니다. 셋째, 세계인들이 찾음으로써 북한의 도발을 억제할 수 있으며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정치인들이 평화를 운운하며 만들어내는 통일에 자유는 없었습니다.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인 자유를 담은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세워진다면 적화의 흐름을 사전에 완벽하게 차단함으로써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. 넷째, 유엔 총회와 같은 영향력을 선사할 것입니다. 전 세계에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세계 기독청을 찾음으로써 유엔에 버금가는 세계적 단체가 될 것입니다. 이렇듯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연쇄적으로 일으키는 폭발적 영향력은 징기스칸 이후 최초로 동양이 전 세계를 이끄는 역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. 세계 기독청은 대지 십만 평, 공사기간은 삼 년, 장소로는 용산 미군부지 골프장, 동시에 컨퍼런스를 진행할 수 있는 돔시설, 돔 사각의 사십 층과 더불어 오 성급 호텔의 숙소 제공, 육십육 개의 대형 브이알 가상현실 성경체험관을 통하여 개신교 교회의 새로운 프로세스를 만들 것입니다. 매주 십이만 명의 세계 개신교 사역자 초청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고 쇼핑센터까지 들어선다면 연 관광객 일천만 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서울시 용산의 경제를 일으키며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. 이로써 서울은 인류 역사적 랜드마크를 보유하는 세계의 중심지로 서게 될 것입니다. 선교사 파송 일 위 국가가 된 유일무이한 나라 대한민국, 리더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. 세계 기독청.